제 이름은 임종헌이고 18살입니다. 대구에서 음악 하고 있는데 장르는 힙합이랑 랩하고 있고요. 여기 참가하게 된 계기는 갑자기 불려서 라인업에 끼인 거고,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다기보다는 그냥 재밌게 즐기고 가겠습니다. One verse라고 그냥 verse 하나 써놓은 곡이고, 곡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해서 그냥 제 자신을 소개하는, 하지만 좀 철학적으로 설명하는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의 노래고, 네, 고등 래퍼 예선 영상이 썼다가 떨어졌습니다.
Yeah.
This is a homage beat.
Yeah. 내가 눈뜨게 된 건 네 바닥에 손을 밀었을 때 의미의 뜻이 뭔지 몰라 밤새 눈 비비던 때 난 그날을 여전히 기억하네. Yeah. 넌 여전히 그 밤을 지워가네. 내가 시작한 건 몇 날 며칠 밤을 새워가며 세운 나의 고향을 기억해. 누구는 하품하며 심혈 기울인 내 작품을 발로 비벼대네. Oh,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다는 걸 16살 만에 깨달았더라. 참 비열하네. Yeah. 앞으로만 가는 트럭같이 나와 인생을 활주로 위 비행기까지. 근데 언제 앞길이 막혔지 몰라도 내 발길을 멈춘 적이 없지. 이제 내가 질리는 건 시간 문제지. 멍청이는 너무 많지. 너도 그치.